날 것으로 약간.
술 안 먹으면 얘기가 안 돼.
그럼 제가 이제 질문하는 큐 앤 에이를 해볼게요.
예.
글로 먹고 사는 기자, 필력이 좋아야 하나요?
필력.
신문 기자는 디폴트 아니야, 약간?
음. 연차 쌓이면서 크게 의미 없어요.
맞아. 음.
그러니까 물론 잘 쓰면 좋죠.
아,
그렇지만 취재력이 뒷받침되는 게 저는 훨씬 좋은 기자다.
음,
왜냐하면 어쨌든 소스를 가지고 글을 써야 되는데 소스가 없는데 어떡할 거야.
음. 맞아요.
음,
좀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면 약간 자기가 글을 좀 쓴다라는 그런 착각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약간 근자감에 빠지면서 들어오잖아요.
음,
근데 이제 들어와 보면은 선배들이 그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이제 막 필력을 엄청나게 보여주시는데, 필력은 솔직히 약간 썰 푸는 능력인 거고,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진짜 소스를 찾아내는 건데, 거기서 나오는 취재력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, 음. 음.
네.
음, 나는 이렇게 선배들한테 들었던 게 기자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특기만 있어도 된다, 먹고 산다 얘기를 들었는데 첫 번째는 필력, 두 번째는 취재력, 세 번째는 인맥 관리라고 들었거든.
네. 음.
그러니까 인맥 관리라는 거는 주변에 사람들이 많고 그렇게 미선이가 말한 소스를 잘 줄 수 있는 뭐 정보원 관리를 좀 잘하는 거고, 취재력은 길바닥에 나가서 그게 특종이 될 수 있는 단독을 얻어올 수 있는, 있는 그런 배포를 가진 기자를 말하는 것 같고, 필력은 글빨이 정말 좋은 선배들은 어느 부서에 가도 그걸 이렇게 풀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멋진 선배들이 너무 많아서 난 그래서 난 선배들의 기사를 읽는 것만으로도 막 주말에 하루 종일 남의 기사 보고 따라 써보고, 난 지금도 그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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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. 음.
칠 년 차인데도.
와, 참기자.
아니, 난 존경스럽다.
그 두 친구도 이렇게 고민되는 시점에 나는 어떤 기사인가를 생각해보면 좀 좋을 것 같아.
음.
어.
음.
그럼 자신만의 취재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건가요?
일단 저는 몇 개월 차밖에 안 돼가지고 여쭤보고 싶어요.
음, 음,
어디 가서 쪽팔리는 질문만 하지 말자. 그냥 딱 그
그치.
음.
정도, 어느 정도 뼈대 있게 질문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흐름 없이 막 하지 않고.
음. 내 노하우라 할 거는 기자간담회 가든 뭐라든 세 번째 안에 질문을 하려고 그래.
네.
내가 왔다.
음, 그건 진짜 좋다.
음.
어, 나는 내가 질문을 한다.
어.
그러면 끝나고 나서 미흡했던 질문도 나한테 와서 다시 설명해 줄 때가 많거든.
저 지금 짬이 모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간담회 하면서 이제 워딩 치기만 바빠가지고 질문 워딩 치다가 질문 타이밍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
음,
야, 워딩 연습 많이 해야 돼.
네.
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 와중에 중요한 거 별표 표시하고 막 나중에 쓸 거
와,
음.
야마 빼고 있고 막 해.
타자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
그럼 그 다음으로 기자들은 말술이라는 소문이 많은데 사실인가요?
부바부.
부서 by 부서.
술 안 먹고 취재 진짜 잘하는 사람 많고.
음.
근데 이게 진짜 부바부인 게 미선이 법조해봤잖아. 거기는 디폴트가 술이야.
근데 술자리가 많은 건 맞지만 요즘은 사실 못한다고 얘기를 하면 막 권하진 않아요.
어. 음.
음. 음.
옛날에 선배들 있잖아. 술자리에서 일단 들어. 그리고 화장실 가서 팔에다 막 이렇게 적었대잖아.
오.
그날 까먹을까 봐. 그리고 집에 가서 복귀해서 파, 노트북에 치고 잠들고.
음. 확실히 좀 잘 마시면 강점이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.
여기저기 불려주니까.
네, 그렇죠.
어.
기자 연봉 수준 현재 만족하세요?
아, 조용히 하세요.
대답하고 싶지도 않습니다. 근데 그건 있지 않았어요? 저는 사실 준비할 때 기자가 돈을 많이 받는 직업이 아니라는 걸 알았지만 그래도 막 자소서를 쓸 때는 막
그렇죠, 그렇죠.
음.
뽕이 올라오잖아. 나는 뭐 사명감 어쩌고 뭐 진실 어쩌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
음,
다른 가치로 나를 채우면 되니까 뭐 돈은 괜찮아 이랬는데
맞아요.
역시 긍정 미선이야.
이랬는데 제가 왜 세모겠습니까?
이랬는데 <laughs> 한국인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는 걸로.
최고의 치료는 금융치료다.
그렇죠.
들었던 질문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그거였어요. 돈이랑 기자 중에서 뭘 선택하겠느냐.
아니, 공존할 수는 없는 건가요?
그러게요. 아무튼 그래서 그 질문을 하셔가지고 이제 다 각자 얘기를 하는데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. 결국에는.
내가 이렇게 눈물 많은 사람이었다고.
이렇게 돈을 벌려면 기자를 선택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마지막에 들어와가지고 돈을 선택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전 붙었어요.
음.
여러분, 그래서 돈을 추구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편집되겠죠? 자, 다음.
그럼 기자의 워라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업무는 끝났어, 공식적으로.
아, 맞아.
음,
근데 편하게 쉴 수 없는 게 내일 뭐, 뭐 쓸지를 우리가 못 찾으면은 사실 퇴근이
내일 뭐 하지? 맞아, 맞아, 맞아.
이, 이 발제 찾는 게 워크잖아요.
퇴근이 아니잖아요.
<laughs> 그래서
그리고 이제 신문사니까 월요일자 신문이 나오니까 일요일날 당직 순환이든 해서 일요일날 일하는 경우가 많고,
그러니까.
네.
그러면 일요일날 일하면 일요일부터 일하냐? 토요일 밤부터 내일 뭐, 뭐 쓰지? 그러니까 쉼이 없어요, 우리는. 이렇게 열심히 살, 좋은 기사 쓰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, 다.
기자 생활의 애환, 서럽거나 안타까웠던 경험은 없는지요?
이건 마, 마, 너무 서럽지.
어, 네.
가장 큰 고생, 기억에 남는 거.
그 마와리 돌 때 일단 두 시간에 한 번씩 소방서에 전화를 하면 그 멘탈이 붕괴가 되는 게, 이들은 일을 해야 되는데 일단 뭐 없냐 그러면 그 전화를 하면서도 약간 공적인 업무를 하는데 방해를 주는 거 아닌가 하는 동시에 사수는 빨리 보고를 하라고 압박하고, 경찰서 가는데 출입증도 없이 경찰서를 가래.
음. 아, 맞아요. 음.
근데 출입증 못 들어가니까 경찰이 밀어서 넘어지기도 하고, 사건 하나만 주세요 했는데 안 줘서 난 정말 담배도 안 피는데 맨날 흡연실 가서 살았어.
음.
그러면 흡연실에서 담배 한 번 딱 피는 순간 노곤노곤해져서 아, 사실 이거 얘기해주면 또 있거든.
음. 음, 맞아, 맞아, 맞아.
이게 정말 나는 마와리만 끝나도 이제 사람이 된 것처럼 정말
음.
음.
마음이 확 놓였던?
선배는
네, 저는 사실, 어, 기자 생활하면서 여러 사연들을 많이 접하잖아요.
그렇죠.
그치.
근데 예전에는 그 사연 사연 하나가 되게 크게 느껴졌는데 이제는 그런 거 어떤 사연을 듣더라도 그러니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그래서 이거 기사화 될 건가? 이런 생각부터 하다 보니까 사연을 사연 그대로 듣는 게 아닌 거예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어떻게 보면 그렇게 된 내 자신이 좀, 어, 약간 왜 이렇게
음. 음.
음,
됐을까 싶기도 하고, 그리고 예전에 법조 때 막 법원 앞에서 진짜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피켓 들고 서 계신 분이 계셨어요.
음, 음. 맞아.
근데 그런 분들이 진짜 많아요.
음,
많아.
아,
그래서 한번 기획으로 아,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법원 앞에 이렇게 서성이나 뭐 이런 거를 좀 해보고 싶어서 다 돌아다니면서 어떤 사연으로 여기 오셨냐 얘기를 다 들어봤는데 그분들이 뭐 어떤 판결이 잘못됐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판결문 끊어다 다 이거 봤, 읽어봤는데도, 그러니까 이거는 뭐 문제화 되기, 되기도 어렵고 이거는 그냥 그들만의 억울한 사정이었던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이거를 다 든, 들었는데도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그때 사실 좀 미안했어요.
음.
계속 연락이 오고 왜 언제 나가냐 이렇게 하는데, 아, 미안하지만 이거는 기사로서 가치가 없다 이런 말을 못 하잖아요.
아. 아.
그러니까 이게 좀 그냥 여러, 그러니까 계속 하면서 뭔가 감정에 좀 무뎌지고 이런 것들이 예전에 나는 안 그랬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.
음.
약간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
네.
만약에 자기가 좀 큰 문제를 취재하거나 아니면 단독 사항을 취재할 때 이게 남의 불행이 단독 사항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.
많죠.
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사람의 불행을 팔아서 커리어를 쌓는 게 맞는 건가라는 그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한다고들 하더라고요.
그렇지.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아까 내가 말한 거랑
음.
그러니까 자괴감이 들지만 그걸로 또 사, 사, 사회에 좋은 또 영향력을 끌어낼 수 있는 게 기자
겹치는 얘기.
음.
역할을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일 중에 하나로 저는 생각해요.
네. 저 같은 경우에는 데스크랑 이제 현장이랑 약간 좀 갭이 있어서 거기에서 끼인 상태로 있는 그 애매한 상태.
아, 너무 많은데?
데스크에서는 재촉을 하는데 좀 말하기 좀 그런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그런 약간 끼어 있는 상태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
그럼 마지막으로 기자를 꿈꾸는 언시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.
우리 맏언니부터.
친구들아 안녕. <laughs> 이제 학교 후배들 보고 하면 아직 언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가까이에 많이 있더라고요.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다들 너무 잘하고 있고 제가 봤을 때 정말 저보다 잘 쓰는 친구도 너무 많고 능력 있는 친구도 너무 많아요. 단지 이제 사회가 많은 사람 뽑지 않고 코로나 때문에 기업이 어렵고 하다 보니까 당신의 자리가 없는 것뿐이지 당신은 정말 준비된 인재이기 때문에 꼭 빨리 현장에서 볼 수 있는 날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힘내세요.
도망차. <laughs> 근데 아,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약간 기자나 해볼까?
아니 이제 들어와 놓고 뭘 도망치래.
약간 이런 마인드로 올 거면 도망가라 뭐 이런 얘기죠. 동기나 아니면은 좀 사명감이 확실히 좀 중요한 직업인 건 확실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그런 면에 있어서는 예, 조금 각오를 하고 들어오셔야 되지 않나.
맞아. 지쳐.
그게 아니면 도망가자.
음.
예, 약간 이런 느낌이죠.
도망가자.
일 자체, 내가 정말 사람 만나서 취재하고 그런 거를 정말 좋아하는가, 이런 거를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고, 글 쓰는 것만 좋아한다, 기자면 안 됩니다.
음.
아, 그러면 진짜 책을
<laughs>
<laughs> 어,
쓰세요.
오,
어, 현실적인 조언인 것 같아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예.
맞습니다.
예.
그리고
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맞아요.
네, 힘내세요.
뭐 네, 저희가 또 뭐 약간 날 것으로 약간 부정적인 얘기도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뭐
너무 날고 되겠다. 없어 이런 거.
맞아.
나는 내 직업을 사랑해.
저도 사랑합니다.
예, 장점은 많아요. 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럼 빠이!
바위.
빠이.